안녕하십니까 축구형님. 오늘도 이대앞축구 신나게 한번 달려보시죠.
그래, 그래. 그럽시다.
지난번 구독자 지난주에 500을 넘어갔어요. 대박이죠.
야, 3주 만에 많이 늘었어.
네, 그리고 올림픽 역시 올림픽 대표팀 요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큰데 바로 이제 시작되잖아요. 화요일 밤이죠.
그렇지.
화요일에 늦은 밤, 그러니까 날짜로 따지면은 17일 0시 뭐 30분 이렇게 나오니까 화요일 밤은 조금 일찍 들어가셔갖고 약간 쉬면서 밤에 12시부터 이제 축구 보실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번에 좀 멤버에 대해서 약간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7. 그렇지.
빠졌나요, 좀?
빠졌지. 유로파들, 그 황선홍 감독이 내심 기대했던 유로파들이 좀 3명이나 빠져가지고 좀 고심이 깊어질 것 같아.
네.
사실은 그 전력 정도면 베스트에 들어갈 전력들이거든.
네.
양현준하고 김지수가 먼저 빠졌지.
양현준,
그쪽에 이제 클럽에서 다들 이제 안 보내겠다고 하는 거니까.
김지수, 네.
피파 규정에 의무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 구단에서 안 보낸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거든.
올림픽은, 네. 그렇죠.
근데 미리 이제 협회하고 보통 협상을 많이 해. 많이 하고 이제 이 아시안 특히 아니 뭐 협회 차원보다도 지금 이제 오늘 그 배준호가 이제 그쪽에서 그 구단에서 허락 안 이제 못 보내는데 스토크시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강등권에 있어가지고 팀 사정이 좀 급하니까 뭐 한 명이라도 보내서는 안 되는 거지.
네, 미리미리. 협회 또 혼나야겠네. 최종 또 못 나오고. 네. 아, 약간 위기구나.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선수는 남겨둬야 되거든. 마지막에 뭐 팀을 해야 되니까 그거는 뭐 구단 입장을 또 이해해야 될 부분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돈 받는 곳에서 뭐, 거기가 일단 어떻게 보면 최우선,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할 거는 이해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제일 좀 아쉽지.
네. 아쉽기는 하죠.
베스트 멤버 3명이 빠졌다고 생각해봐.
그렇죠. 뭐 아쉽긴 하죠. 뭐, 예.
아쉽지.
이렇게 해서 3명 빠지고, 그래도 뭐, 우리 쪽에서 또 <laughs> 우린 또 병역 면제가 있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이제 공수에서 에이스들이 빠졌다는 거는 이게 황 감독 입장에서 전술을 운영하는데 조금은 찜찜한데 뭐 대타들이 뭐 대체 선수들이 좀 잘 해주길 바래야 되지.
그런 건 난 진짜 아쉽네. 네. 특히 수비 쪽 좀 잘해야 된다고 옛날부터 지속적으로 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잘 해주길.
수비 쪽이 좀 잘 돼야 되는데 김지수 같은 경우는
센터백이고 뭐 정말 차세대의 뭐 수비를 이끌 그 정도 핵심 자원이지.
어,
핵심 자원인데 성남에서 저 영국 갔는데 그 해외에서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한 거야.
전에 성남에 있었다면서요. 성남에 있다가 영국 갔는데.
피지컬도 그렇고 움직임도 이런 거 그렇고 평가를 좀 잘 받았더라고.
아, 아, 어,
그러니까 기대주지. 근데 황 감독도 사실은 수비의 중심으로 이렇게 써먹으려 그랬는데 조금 아쉽게 된 부분이 있지.
아, 아. 김민재 뒤를 잇는 이제 대형 수비수가 김지수다라고 정도만 일단 지금 알고 뭐 어차피 못 나오니까 볼 수는 없으니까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나머지 멤버는 또 해야지.
오, 예, 예.
또 나머지 멤버들도 다 괜찮으니까 어떻게 잘 운용하느냐 좀.
많이 인지도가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대회를 통해서 좀 이제 인지도를 좀 한번 확 늘리고, 예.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뭐 물론 엄지성 뭐 이런 다 알죠.
원래 티켓이 걸리면 조금은 평소 실력보다 더 잘하는 선수들이 좀 나오거든.
그렇죠.
그래서 무슨 국제대회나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우리 그 감독들이나 기자들은 그 이야기 하지. 누군가가 미쳐야 되는 거야.
그렇죠.
<laughs> 그래야 티켓도 따고 우승도 할 수 있는 건데, 뭐 이번 대회 누가 미칠지 모르겠지만 미치는 선수가 한두 명 나와야지.
미친 선수. 그렇죠. 예,
그게 뭐 긍정적으로 그라운드에서 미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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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라운드에서 진짜 감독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위의 능력을 발휘해 줄 사람을 이제 우리는 미쳤다 그러는데 그런 선수 기대해 보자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키 큰 이영준 공격수 중에 평택의 출신으로 수원FC의 준프로 고3 때 수원FC로 와서 예, 꽤 잘했거든요.
음. 잘 음.
근데 이제 너무 애가 말라가지고 키는 엄청 큰데 말라갖고 좀 몸싸움을 잘 못했는데 엄청 먹었어요.
음.
수원FC 있을 때. 야, 넌 조금만 뛰고 경기는 일단 20분만 뛰고 항상 매 경기 20분만 뛰고 나머지 때는 계속 먹기만 해서 살 빨리 찌워라.
음.
뭐 80, 90 이 사이까지는 찌워라.
음.
이렇게 해갖고 계속 먹고 했는데 이제 김천 상무 아니 김천 상무로 가서 잘 뽑혀서 싹 잘 성장하고 있어요.
쪘어. 음.
그래서 지금 많이 인지도가 없는 이영준 요거 잘 성장하는 걸 좀 보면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착해요. 수줍음도 많고 축구 선수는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 착하고 예, 아주 순수하고 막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막 이래서 성실도 면에서는 상당히 발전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막 치열함이나 막 이런 쪽에서는 조금 그런 걸 좀 키워야 되지 않는가 뭐 이런 이영준 선수가 잠깐 생각이 나고 이강인 같은 잠깐만 혹시 이강인은 혹시 대략의 예측
음. 좀 악바리기가 있어야 되지. 음. 음, 음. 이건 이제 뭐 지금
23살은 맞잖아요. 지금 마지막 그렇죠.
그렇지. 2001년생이니까, 2001년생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본선 가게 되면 사실 최고 이슈가 이제 뭐 강인이 합류하냐 안 하냐 그거 아닐까 싶은데, 그 음바페 같은 경우에도 뭐 그 저 프랑스에서는 와일드 카드로 쓰겠다고 할 정도면 그 기대가 크잖아.
딱 만으로 23살. 이번 올림픽 때? 그렇겠죠. 네. 네. 그렇죠.
그쪽은 자기 어떤 개최국이고 하니까 그 일단 강인이가 프랑스에 뛰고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완전 홈이잖아.
그러니까 합류해서 잠깐, 야, 잠깐 와서 뛰고 가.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강인 같은 경우에는 뭐 속된 말로 이제 병역 혜택 이제 받잖아.
아, 그런 게 있구나.
아시안 게임 우승 덕분에 이제 병역 혜택을 받게 되니까 아
아쉬울 건 없네. 꼭 뛰어야 할 이유도 별로 없네.
이제 동기부여 측면에서 보면 조금 다운돼 있는 거는 사실이지, 사실이지.
예, 예, 예. 다만 속죄포가 좀 필요할 때 아닐까요? 지난번 한번 <laughs> 태국전에서 속죄 한번 하긴 했는데 한 번 더 보여줘야 되는 속죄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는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 그 이대앞 축구에서 몇 번 이야기했지만 황선홍 감독이 좋아하는 것 같아.
네, 그렇죠. 예,
이강인을 좀 믿고 쓸 수 있는 선수다. 그리고 또 가운데에서 소위 말하는 플레이메이커로서는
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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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고 1순위 카드로 이렇게 꼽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축구를 해줬기 때문에 또 이제 뽑고 싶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황선홍 감독 입장에서는 또 아마 그 콜을 하겠지.
예. 콜은 하죠.
콜을 하지.
무조건.
이제 이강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판단하느냐도 보통은 이제 국가대표나 올림픽팀에서 불러주면 영광입니다 하고 보통 달려오지.
자연스럽게.
<laughs> 달려올지 이제 그게 병역 혜택이 완성된 상태에서 오느냐 안 오느냐는 그 선수의 판단과 결정이 달려 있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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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게다가 이제 파리에서, 프랑스의 파리에서 올림픽을 하는 게 100년 만이래요. 그리고 파리는 런던에 이어서 두 나라가 올림픽을 세 번 한 나라가 되는, 런던이 세 번 했고, 그다음에 이번에 파리가 세 번째 하는 거고, 무려 100년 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국가적인 1924년에 해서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한번 관광, 거긴 뭐 파리는 관광 아니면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음, 음. 파리가 세 번째. 음, 1924년에 했구나. 음,
관광 측면에서도 있고 게다가 코로나 때문에 4년 전 올림픽은 완전 무관중, 8년 만에 관중이 들어오는 축구 이런 측면에서는 강인이도 욕심 날만 하죠.
음, 음,
한 번쯤 뭐 한 30분 뛰면 뭐 후반 한 번 뛰어주면 굉장히 좋죠.
우리가 성적 내려면 사실은 강인 같은 선수 필요하지.
그렇죠.
이강인 같은 거 필요하고 또 이강인은 4년 전에 또 뛰었잖아.
예. 그렇죠.
도쿄 올림픽 때도 뛰고 그때도 뭐 어린 나이지만 주전으로 뛰었으니까 그 경험, 그 A 대표팀에서 뛰었던 경험 이런 거 다 생각하면 이강인이 나이는 어리지만 와일드 카드 정도의 어떤 활용도는 충분하다.
예. 예. 네. 네. 그럼요. 예.
그러면 와일드 카드 우리가 한 4명 쓴다고 생각할 정도로 전력이 되니까 황 감독 입장에서는 뭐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예. 음바페. 진짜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음바페, 뭐 이강인 이렇게 해서 좀 자국 올림픽이잖아요.
<laughs> 다 나가는가? 출전. 그렇지, 홍보하고 좋지 뭐.
홍보되는 거 기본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게다가 안 나갈 이유가 없죠. 이 코앞에서 하고 있는데 진짜 와일드카드로 잠깐 나가서 뛰는 것만으로도 흥행에 굉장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고 있어요.
뛰기를 기대해 보자고.
예, 그래서 일정은 이제 화요일 밤, 그러니까 17일 0시 30분이니까 화요일 밤 16일 밤에 16일 밤으로 넘어가는 이때 하고 19일
19일하고
중국전, 그다음에 22, 예, 네, 예,
22일하고 그 시간대가 괜찮더라고. 충분히 볼만한 생활. 결국 이제 22일이 제일 중요하지. 한일전이
22일 한일전 대박 터지고,
제일 중요하고, 황 감독 입장에서도 작년, 재작년인가 그 언더 23 아시안컵에서 우리가 졌거든.
예, 한일전 졌죠.
뭐 해가지고 좀
아,
창피 졸전을 했는데, 이번에 복수혈전이지.
그렇죠.
복수도 해야 되고 티켓도 따야 되고 뭐 이제 예상 보면 이제 이 조에서 두 팀 올라가니까 한국, 일본 올라갈 가능성이 많거든.
예, 예, 그렇죠.
그래도 이제 8강에서 어떤 우리가 조금 유리한 상대를 만들려면 1등 하는 게 낫고, 그 이전에 한일전 또 이겨야 되니까,
예, 그렇죠.
뭐 응원 열심히 보내야 될 것 같고, 황 감독도 그건 잘 알고 있을 거야.
예, 예,
이 일본은 넘어야 몇 마디 또 우승까지 가는 거거든. 결국은 언더 23.
그렇죠. 그렇죠. 결승 가는 거죠.
그렇지.
예,
연령별 대회에서는 제일 우리한테는 그 걸림돌이고 고비지.
예,
한일전이 제일 고비니까 21일 게임 때는 눈 부릅뜨고 보자고.
예, 예.
<laughs> 나도 눈 부릅.
그리고 뭐 그것도 그렇고 올림픽 자체가 7월 26일부터 예, 8월 한 11일인가 여기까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매년 여름에 올림픽 하면 또 막 난리 나잖아요.
8월.
또 더워 죽겠는데 재미는 그 재미 하나 있으면 메달 따는 재미.
이거 응원하는 재미가 올 여름에 또 쫙 펼쳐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구기 종목들이 이제 야구는 그 게임이 없으니까 종목 자체가 지금 없잖아.
예, 예,
그리고 뭐 다른데 농구, 배구, 여자 축구는 다 지금 안 됐거든. 그리고 그 구기 종목의 희망이야.
예.
남자 축구가 남자 축구가 희망이야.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남자친구와 남자친구랜다.
남자 축구지.
남자 축구한테 굉장히 큰 기대를 모을 수밖에 없네요.
기대를 걸어봐야지. 음,
예. 화요일 날 경기 끝나고 뵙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